이게 지금 호기라는 곳에 왔거든요. 왔는데 저게 삼겹살 1인분이에요. 삼겹살 1인분이고 삼겹살 1인분하고 갈비, 이거 갈비 1인분을 시켰어요. 그다음에 그리고 또 소주. 나올 거는 나오네요. 나올 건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순두부 시켰어요. 순두부 시켰고 반찬은 뭐 숙주나물, 시금치 뭐 그런 거 이제 적당한 것들 나오네요. 순두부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제가 순두부 한번 먹어볼게요. 순두부 먹을만 하네요. 순두부는 먹을만 하고, 이건 뭐 나물 같은데요, 이거는? 이건 나물 같아요, 나물. 미나리? 미나리 같은데요? 미나리 같아요, 미나리. 다른 사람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그냥 제 얼굴만 나오게 할게요. 근데 한국 사람들 많이 오는데 이빨 아파. 이건 고구마네. 저 고구마예요, 고구마. 굉장히 단데? 굉장히 달아요. 맛있는데? 근데 누가 그랬지? 여기 고구마 맛없다고 얘기하던데 아닌데? 맛있는데? 달고? 굉장히 달아요, 고구마가. 처음에 당근인 줄 알았는데 당근이 아니라 고구마네요. 이거는 숙주나물? 숙주.
숙주는 역시 우리나라 숙주가 맛있네요. 여기 숙주보다. 양파, 이거는 뭐지? 뭘까? 맛이 궁금하네? 이게 뭘까요? 궁금해. 아, 무절임이네. 맛있네. 야채는 굉장히 푸짐하게 나오네요. 이렇게. 배추하고 요거 미나리하고 고추 하나요. 두 알이에요, 두 알. 한국은 보통 이렇게 나오잖아요. 고추 두 알, 세 알 나오고. 고기는 맛있을 것 같이 보여요. 그래서 일단 삼겹살 1인분하고 갈비 1인분을 시켜봤어요. 근데 삼겹살은 고기가 좋아 보이네요. 항상 여기 라오스는 돼지고기가 좋잖아요. 여기 돼지고기가 맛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이제 태국에서도 이 삼겹살을 먹어봤어요. 먹어봤는데 태국 삼겹살하고 여기 라오스 삼겹살하고 틀려요. 이제 무카타를 먹어보면은 여긴 신다지라고 하잖아요. 먹어보면은 고기가 틀려요. 태국하고 라오스하고. 라오스는 돼지고기가 맛있고 태국은 소고기가 맛있고. 바나나 먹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도 한잔 하시죠.
고추는 라오스 고추 같아. 달달하네. 고추가 달달해요. 순두부는 파이네요. 맛이 없어, 순두부. 김치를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 맛은 어떤가. 비엔티안하고 여기하고 맛이 비슷하지. 김치는 괜찮네요. 김치는 맛있어요. 오이절이는 어때요? 이 고추가 달달해요, 달달해. 김치는 어떤 맛이냐면은 금방 한 것 같은 맛인데 겉절이 맛 같이 나거든요. 겉절이 맛 같이 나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먹고 또 다른 것도 한번 시켜 먹어볼게요. 라면 하나 시킨다. 또 여기 방비엥에 맛집들이 있었잖아요. 그 맛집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그 샌드위치 있잖아요. 제가 영상에도 소개해드렸던 그 샌드위치가 내가 작년 초에 왔을 때 35,000깁이었거든요. 요즘 5만 깁이 됐어요. 5만 깁 샌드위치가.
물가는 피부에 와닿을 정도로 좀 오른 것 같고, 여기 방비엥에서 한국 분들이 운영하는 그 뭐 버기카라든가 뭐 열기구 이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인이 운영한다고 해놓고 한국인이 운영하는 집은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냥 간판만 한국인이 운영 이렇게 써놓고 실질적으로는 한국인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현지 사람이나 다른 사람이 운영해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고깃집 옆에 방배동이라고 김밥, 라면, 뭐 떡볶이, 부대찌개 뭐 이렇게 하는 분식점 비슷하게 하는 게 지금 오픈 준비하더라고요. 뭐 오픈하는 걸 못 보고 그거는 봐야겠지만, 어쨌든 뭐 여기 한국인들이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빠져나갔어요. 없어요. 요즘 주변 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이거 많이 찍지 못하고요. 반찬은 그냥 대략 뭐 김치, 예, 김치인데 이거 맛있어요. 김치는. 그리고 숙주나물, 오이, 그리고 미나리. 버기카 타고 블루라군 투를 갔다 왔거든요. 차는 고물이죠. 먼지는 엄청나죠. 그래도 재미는 있었어요. 많은 거 보고. 근데 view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View는 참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지금 이 시간은 한국은 저녁 먹고 쉬는 시간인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저녁 먹고 쉰다, 저는.
이 배추가 굉장히 연해요. 양상추? 양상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연하네요. 이 갈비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요.
하나가 쏙 빠졌어요. 이 갈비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어떤지. 맛은 달아요. 많이 달아. 한국 갈비하고는 좀 맛이 틀리네. 많이 달아요. 당도가. 근데 단 걸 싫어하시는 분은 못 드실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이거 삼겹살 1인분하고 갈비 1인분을 시켰어요. 그래서 먹었는데 약간 좀 실망스러운 면도 있고, 갈비는 여기 현지 사람들 입맛에 맞춘 건지 뭐 한국 사람 입맛에 맞춘 건지 몰라도 굉장히 달아요. 당도가 많이 저기 아니라 굉장히 달고, 삼겹살은 먹을만 했어요. 괜찮았어요. 괜찮았고 다른 거 다 먹을만한데 그냥 갈비가 너무 좀 당도가 좀 제일 맛있었던 건 김치인 것 같아요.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아, 일단
이거 더 줘?
삼겹살 하나 하고 김치.
샌지?
네, 제지. 갈비는 아닌 것 같아요. 갈비는 맛이 좀 아니고 너무 달아서 물론 뭐 사람들마다 입맛이 틀리니까 그래서 갈비는 안 시켰고 그냥 삼겹살 1인분을 더 시켰어요. 삼겹살 1인분 더 시켰고, 순두부는 솔직히 말하자면은 순두부는 맛이 아니에요. 순두부 맛은 오히려 다른 데가 더 맛있네요.
근데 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 다른 뭐, 다 맛있다고만 말을 하는데 맛이 없으면 맛있다, 맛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이쪽에서도 그걸 개선을 하는데 다 맛있다고만 얘기를 해요. 사실 그러면 안 되거든. 근데 제 개인적인 평으로는 순두부 맛 없어요. 좀 그래 제 입맛에 안 맞아서 다른 사람들은 어쩐지 모르겠는데 일단 순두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김치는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진짜 맛있어요, 김치는. 그리고 이 밥, 이 밥도 비엔티안에 있는 고깃집하고 좀 틀려요. 비엔티안에 있는 고깃집이 훨씬 밥이 더 맛있었어요. 여기 방비엥 고깃집보다 비엔티안 고깃집이 훨씬 더 밥은 더 맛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라오스 밥처럼, 라오스 사람들이 하는 그 밥처럼 찐 거 같은 찐밥 냄새가 나요. 네. 비엔티안 그 고깃집은 찐밥 냄새가 안 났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 향이 좀 강하네요. 그래서 밥은 좀 별로고 순두부도 좀 그렇고요. 순두부는 좀 맛이 없고 어차피 시켰으니까 제가 이제 먹는데 여기 반찬 중에서 맛있는 건 김치하고 미나리 무침 하나 같아요. 장조림하고 다른 거는 좀 이건 맛있어요. 내가 무슨 토끼 새끼도 아니고 코만 뜯어 먹을 순 없잖아요. 근데 좀 실망스러워요. 왜냐면 한국 레스토랑이라고 간판을 붙여놓고, 한국 레스토랑이라고 간판을 붙여놓고 맛을 내려면 제대로 내주던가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노력 자체가 없는 거죠. 물론 김치만 그냥 한국 스타일로 해서 한국 맛을 내주면은 다 되는 게 한국 음식이 아니잖아요. 그죠? 다른 것도 여기에 나오는 오이절임이나 무절임이나 숙주나물 무침이나 뭐 이런 것들이, 미나리 무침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한국적이잖아요. 그죠? 한국 음식이잖아. 그러면 그렇게 맞게끔 좀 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좀 방비엥에 있는 이 고깃집은 김치 빼고는 뭐 김치하고 이 미나리 무침은 먹을만해요. 김치도 먹을만하고 숙주나물은 좀 그렇고, 일단 제일 먼저 밥이 잘못했어요. 밥이 안 좋아. 밥이 안 좋고, 순두부도 하려면 좀 그냥 먹을만은 해요. 먹을만은 해. 한국에서 하는 그런 순두부 맛은 아니니까 먹을만은 합니다. 여기 요리사가 뭐 한국 사람이 아니니까 그건 어쩔 수 없겠지만, 한국 사람인지 아닌지 저도 모릅니다. 제 추측이에요. 순두부는 고기를 갈아서 넣어가지고 기름이 굉장히 많이 껴있어요. 먹었어요. 그래서 그냥 순두부 흉내만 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괜히 시킨 것 같아요, 순두부. 차라리 라면을 하나 시킬 걸. <laughs> 그 밖에 다른 밑반찬 같은 거는 먹을만 합니다. 먹을만하고, 다른 거는 뭐 먹을만한 거 많은 것 같고요. 뭐 제가 이런 얘기 한다고 해서 뭐 욕을 해도 좋은데, 맛은 맛대로 제대로 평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내가 내 돈 주고 밥 먹고 맛을 제대로 평가 못 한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뭐 합니까? 뭐 그냥 다른 사람들, 뭐 다른 유튜버도 아, 맛있습니다. 다 맛있습니다. 맛있긴 개코나 돌아서 가서 먹어보면 맛 하나도 없더라고요. 맛이 있으면 제대로 맛이 있다. 맛이 없으면 제대로 맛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은 정상적인 것 같아요. 그래야 다른 분들도 그 유튜버를 보고 보시는 분들도 정확하게 평가를 내릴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제 생각이에요. 아무튼 이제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고, 저는 이제 하고 좀 여기 비엔티안 고깃집은, 아니, 방비엥 고깃집은 좀 실망스럽다라고 할 수 있네요. 사실 뭐 다른 분들은 다 맛있어서 올 수 있겠지만 제 견해에서는 약간 좀 실망스럽다. 특히 이 밥이, 한국 사람들은 이 밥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밥이 제일 실망스러웠어요. 이 밥이 제일 실망스러웠어요. 그 나머지는 그런 대로 먹을만 했고, 밥이 제일 실망스러웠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